거기서 괴물이 나왔다며. 내가 왜 가? 내가 언제까지 희생을 해줘야 되죠? 이해를 못하겠네. 우물 가봐야지. 우물이 자물쇠로 잠겨있고 판자로 막혀있어. 오케이. 이 연장 코드는 내 몸무게를 버틸 만큼 튼튼할 거야. 그걸 어떻게 단정지어서. 딱 봐도 그렇게들 보이진 않은데. 너무 깊어서 바닥이 보이지 않아. 내려가죠. 이런. Oh my God. 트래비스에 대한 소문이. 뼈 사이에 눈 모양으로 조각된 돌이 있는데? 가져가야 할까? 조작. 어? 뭔가 쫓아온다. 이게 맞나? 어, 안 열려. 안 열려. 망했다.
그 돌은 이 구멍에 딱 맞을 것 같아. 나 좀 보여줘.
어!
여기로 나갈 수 있을까?
잘 모르겠어.
왠지 좀 불안해.
하지만 우리에겐 다른 선택지는 없어. 밖에 뭔가가 있어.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앞으로 나아가는 것뿐이야. 저게 뒷문인지 곳간인지 어떻게 알아.
그렇게 말한다면 난 널 믿을게, 맥스.
튀어, 튀어, 튀어. 안 열리네. 아, 짜증나. 아, 왜 내가 여자애를 따라가야 되지? 이해를 못하겠네. 아, 여자애 더 먼저 갔는데? 오. 응?
왜 이쪽으로 가면 밖으로 나갈 수 있다고 생각했는지 모르겠어.
<laughs> 자책, 자책잼. 너한테 속았다라는 듯한 말투인데, 저건. 괜찮아. 길을 찾아낼 거야. 여자 화낼 것 같아.
있잖아, 맥스. 여긴 우리 둘뿐이지?
어, 뭐죠? 리, 릴리.
자, 맥스. 교실에서 네가 날 바라보는 모습을 봤어. 이제 너한테 기회가 온 거야.
무슨 말 하는 거야? 난
수줍어하기는 네가 바라는 대로 날...
뭐라고? 어머, 어머, 왜 이러는 거야? 지금이 그럴 때야? 맞아, 어, 맞아. 주인공 말 잘하네.
내가 싫어? 우린 여기서 죽고 말 거니까 차라리 너랑 나랑...
어머, 얘 왜 이래, 진짜. 우리한테 대체 뭘 원하는 거야? 어? 까맣게 물든 부패가 우리의 영혼보다 더욱 깊게 숨어드는 것을 보기 위해. 블랙모어 선생님? 저 안경 쓴 사람? 이게 뭐야?
맥스!
그 여자를 놔줘! 날 놔줘! 우린 죄를 짓지 않은 사람의 피로 이 방의 바닥을 물들이기 위해 널 여기로 부른 거란다. 그 여자한테서 손 떼! 저 녀석을 조용히 시켜. 욕망의 육신을 바라보소서. 당신의 그림자 속에 영혼을 주소서. 우리 앞에 나타나소서. 기어가는 눈의 신이시여. 어. 기갱잼. 맥스! 일어나! 체이스! 날 도와줘! 뭔데 그래? 도울 수 있는 일이라면 도와줄게. 대체 왜 그 녀석들이 릴리를 붙잡아갔어! 누구라고? 릴리라는 내 옆자리에 앉던 여자야. 무슨 소리야? 내가 네 옆에 앉잖아. 네가 교실에 잠들어서 블랙모어 선생님이 아무도 깨우지 말라고 하셨어. 그분은 네가 수업을 듣지 못하는 게 벌이라고 생각하신 것 같아. 나도 그렇게 벌을 받으면 좋겠는걸? 아마 네가 기억을 못하는 것 같은데. 릴리는 오늘 빨간색 옷을 입고 왔었어.
너 이제 색깔도 구별할 수 있어? 네가 먹던 약이 효능이 꽤 좋아졌나 보구나. 잠깐만, 혹시 그 약에 부작용 같은 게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 예를 들어 네가 지금 말하는 릴리라는 여자애는 그 약의 부작용이 만들어낸 허상이 아닐까? 하지만 학교 전체에 있던 그 눈들은 아마... 하지만 정말 못 본 게 확실해. 어이 친구, 우리가 알고 지낸 지 얼마나 오래됐는데 그래. 본 적도 없고. 게다가 난, 넌, 난 여자애들 쳐다보는데 도사잖아. 나야 너야. <laughs> 그래, 네 말이 맞을 거야. 그런 일이 일어났을 리가 없지. 아마도 그 약을 다시 처방받지 말아야 되나 봐. 색깔 보고 싶지 않아? 지금 보이는 것으로도 만족해. 그래, 네가 그렇게 생각한다면야.
물음표?
점점점.
느낌표. 점점점.
기어가는 눈의 시. 오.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엔딩을 볼 때마다 아이템이 추가돼요.
아이템이 추가된다는. 트로피방을 열었다. 장화를 얻었다. 맥스와 친구들은 더 이상 검고 걸쭉한 액체에 영향을 받지 않을 것이다.
저장하시겠습니까? 그리고 계속 게임이 그거 하죠. 왔다 갔다 하죠. 엄마, 그 약이 저에게 효과가. 네가 임상실험 그룹. 그렇군요. 그게 무슨 말이니? 스포일러 하지 마! 오늘 밤에 재방송 볼 거란 말이야. 아, 미안. 너도 알다시피 가끔 내가 너무 흥분할 때도 있잖아. 다이조부.
존경한다 해봐야지. 릴리가 아홉 시 방향에 있지만 쳐다보지 마. 어쩌지? 날 쳐다보지 마. 음, 멀리서 존경했어. 존경했어. 또 한 사람이 기회를 놓쳤군. 때를 기다릴 거야. 그러니까 릴리를 다이스키 한단 말이지. 뭐, 매력 있어. 어, 매력 있어. 네가 먼저 나서지 않는다면 내가 나서주겠어. 뭐? 웃으니까 좋냐? 아야! 칼번개님 다섯 개 고맙습니다. 수업 끝나고 보자. 이따 봐. 그게 말이지. 신경 쓰지 마. 뭐? 블랙모어 선생님이 아까 뭐, 뭔 말을 하셨는데 별거 아니었어. 교, 교실로 돌아가는 편이 좋을 것 같아. 그래. 나중에 보장.
너 무슨 짓을 한 거야?
내가 그랬다고 생각하는 거야?
난 아니야.
잠깐만. 블랙모어 선생님은?
선생님이 일을...
우린 여기서 나가야 돼. 우리
난 여기서 일을 저지른 사람밖에 없어.
뭐란 거야?
기다려! 나, 내 이름은 릴리야.
어, 뭐, 뭐? 숨어있어, 릴리. 어, 달라졌어요. 말이. 최대한 빨리 경찰에 연락하고 올게. 사실일지도 몰라. 믿고 싶진 않지만 이런 이상한 일이 일어나는 걸 보면 아마 그게 사실일지도 몰라. 난 도서관으로 갈 거야. 거기엔 그 사이비 종교 집단에 대한 무슨 정보가 있지 않을까 싶어. 가져가야지. 아, 여기가 트로피 방인가 보네. 옥상의 릴리. 릴리의 비엔딩에서 얻음. 넌 잘 모르겠지만 나도 여가 시간에 펜싱을 하거나 오븐용 벙어리 장갑을 직접 짜기도 해. 우리 학교는 성적이나 운동 같은 데서 우수하진 않지만 그래도 트로피방을 위해 예산을 마련해뒀지. 학교 이사회에서 내가 적절하지 못하다고 생각하지 않게끔 이 방을 트로피로. 비명소리.
도와줘!
하면서 춤추고 있어요. 귀신이랑. 릴리한테서 떨어져! 괜찮아?
나 너무 무서워, 맥스.
잡아준다. 도움을 요청한다. 잡아줄까? 도움을 요청하는 게 나을까? 흠, 츤츤대는 게 나을까? 츤츤대볼까? 도움을 요청한다. 릴리, 이 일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힘을 합쳐야 해. 너에게 뭔가 맡길 수 있지 않을까?
응, 알겠어. 최선을 다할게.
잠깐, 왜 다시 돌아온 거야?
출구가 잠겨, 축, 축구? 추, 축구야, 출구야? 출구 같은데? 지읒인가? 아, 지읒인가 보네요. 다른 추, 아니, 리을 같은데? 리을이에요, 리을, 리을, 리을. 리을이에요, 리을. 어, 리을일 거예요. 예, 리을, 리을, 리을. 리을이에요. 아마 리을일 겁니다.
그렇구나. 괴물이 벽에 있는 구멍 속에서 나왔었어. 배관으로 가는 입구를 찾을 수 있을 거야.
알겠어, 한번 둘러볼게.
장화? 이때 쓰는 거예요. 이 게임은 좀 더 길어야 했어. 간단한 퍼즐 같은 거라도 넣었어야 했는데.
제작자.
왜 내가 너희 같은 변태들이 여자 화장실에 들어가도록 내버려뒀을까? 지금은 들어가지 못하겠지만. 이 망할 비스듬한 벽돌은 그냥 상상력이 결여된 모조품일 뿐이야. 사랑을 나누는 신을 추가했다면 사람들이 날 진지하게 여기겠지. 이걸 쓰는 동안 트루, 크루, 트루, 트루쿄라는 음악을 듣고 있는데 눈물이 나오네.
다른 선택지는 없는 것 같아. 밖에 뭔가가 있어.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앞으로 나아가는 것뿐이야.
긴장되네. 그래도 이 안에 뭐가 있는지 빨리 확인해보고 싶어. 반대편에서 보자.
여자애한테 한번 말 걸어볼까? 여자 사라졌다! 과연 그는 어디로 갔을까? 오.
나 지금까지 애쓴 게 다 소용없게 됐네.
이건 주인공이 뱀파이어가 꾼 꿈일 뿐이라는 블러드스토커 육의 엔딩보다 더 실망스러운걸?
어, 이제 어쩌지?
나도 모르겠어. 일단은 좀 쉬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래.
우리가 언제 처음 만났는지 기억해?
그래, 내가 여기로 이사 왔을 때 초등학교에서 만났잖아.
그래,
우리가 언제 친구 되었는지는 기억해?
사실 잘 기억이 나질 않아. 시간이 너무 오래되었잖아. 기억 안 나도 괜찮아. 그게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 네가 식당에서 내 옆에 앉아서 너랑 공포 영화 얘기를 했었어. 그렇게 놀라울 일은 아니구나. 하지만 내 옆에 앉은 애들은 누구든지 몇 분 이상 그 자리에서 계속 앉아있지를 않았어. 그래서 너한텐 그저 평범한 하루였겠지만 나한텐 잊지 못한 날이 된 거야. 게다가 난 그날 식당에서 점심에 무슨 음식이 나왔는지도 기억하고 있어. 미니콘도그. 그런 걸 기억하고 있다니 난 정말 멍청한 것 같아. 근데 왜 갑자기 그런 말을 하는 거야? 그냥 너에게 정말 정말로 미안하다는 말을 해주고 싶었어. 한편? 안경 쓴 사람이 두 명이야. <laughs> 안경 쓴 사람이 두 명이야. 한 명은 블랙모어고 한 명은 체이스겠네. 오케이. 이게 뭐야! 날 놔줘! 체이스! 다스켓! 우린 죄를 짓지 않은 사람의... 체이스, 왜 거기 있는 거야? 우린 도무다치잖아! 시간 낭비하고 있구나, 꼬마야. 체이스는 지켜보는 자의 그림자 속에서 사는 걸 선택했단다. 기어가는 눈의 신의 그림자 속에서 말이야. 어? 통수잼? 한 발자국이라도 움직이면 내 칼맛을 보여주도록 하지. 우린 네가 원 안으로 들어가도록 내버려두진 않을 거야. 내 머릿속에서 지금과 같은 상황에 있는 주인공이 등장하는 영화 열일곱 편 정도 떠오르는데 한마디라도 더 한다면 여기서 내 취향을 조금 바꿔주겠어. 너희 둘 친구를 풀어주고 벽에 기대서 있어. 맥스, 이리 와서 이 여자 묶는 것 좀 도와줘. 어, 모지론. 넌 이럴 수 없어. 입술, 입술에 발라진 립스틱이 없어졌다. 뭐 한 거지? <laughs> 완전 똑같이 생겼네. 맥스, 내가 돌아보지 말고 도망치려고 하면 그렇게 해야 돼. 알겠지? 어, 그렇게. 도망쳐! 날 풀어줘! 빨리! 기행 조심!
하지만 더빙걸은 조치를 취했다. 네가 이런 걸 좋아하다니 의외인데? 공포영화 보는 거 좋아하지 않아? 그게 말이지. 다른 걸 보면서 좀 휴식을 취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말이야. 저 손오공처럼 말이야. 그렇잖아, 맥스? 내가 그 사이비 종교 집단을 막기 위해 직접 그 집단의 일원이 되었다는 거니까. 정말 그랬지. 정말이라고. 내가 널 괜히 방해한 것 같구나. 그런 거지. 좋아, 얘들아. 내일 일찍 출근해야 하니까 야동은 그만 보려구나. 알겠습니다, 시에코 아줌마. 아, 재밌게 보고 있었는데. 오랜만에 게이물이었어. 그, 그렇지. 네 취향이 이럴 줄 몰랐어. 기어가는 눈의 신. 오. 응? 뭐가 열렸죠? 잘 모르겠다. 오케이. <laughs> 종소리 겁나 심플해. 송싱! 봐볼까요? 연극실인가? 오. 어, 여기도 뭔가 있네요? 연극 동아리의 복장이 여기 들어있네. 한번 입어볼까? 어느 거? 멍멍이 맥스. 오, yes. 오, 좋아요. 진행에 아주 잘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엉덩이 봐. <laughs> 엉덩이 귀여워. 오. 우와. 저 꼬리 말린 거 보세요. 와, 너무 사랑스럽다. 어? 뭘 선택했죠? 아, 그거 사실이라고 했었나? 상관없어 뭐. 릴리한테만 하지 뭐.
오, TV. 티비에서 보이는 것처럼 체이스의 A 엔딩에서 어둠. 아, 그러면 요거가 이게, 이게 B 엔딩이란 말이에요. 이게 엔딩 B, 이게 엔딩 A, 이건 체이스 엔딩 B. 오. 용감한 맥스. 어, 이거 좋다. 너무 용감해 보이는데? 여캐한테 감정 없게 대했기 때문에 여캐 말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봐보죠. 오케이. 보여줬는데 보여주기만 하라 했는데 보여주기만 했는데 알아서 줬다가
<gasps> 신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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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우님 고맙습니다.
현재 연극실이랑 어디죠? 어디 열었지? 연극실 또 트로피방 그렇게 열었어요.
흑코스님 한 개 고맙습니다.
어! 말 달라졌네.
난 밀폐된 공간을 좋아하지 않아. 폐쇄 공포증이 있는 건 아니야. 그냥 옛날에 친구 교회에서 갇힌 적이 있어서 그런 거야. 나랑 친구는 숨바꼭질을 하고 있었어. 그래서 난 꼭 이기려고 했었지. 난 내가 하는 게 무슨 일이든 최고가 되고 싶어, 싶어 하거든. 사과녀님 한 개 고맙습니다. 뻥치지 마! <laughs> 그래서 숨바꼭질을 시작했을 때 가장 숨기, 숨기 좋은 곳을 찾아다녔어. 관리인 아저씨가 배관으로 가는 쇠살대를 열어둬서 그 안으로 들어갔어. 거긴 축축하고 추웠어. 게다가 진흙이 내 옷을 더럽혔지. 아무도 날 찾을 수 없었어. <laughs> 난 거기서 몇 시간 동안 가만히 있었어. 내가 이겼다는 확신이 들기 전까지 말이야. 하지만 내가 나가려고 했을 땐 쇠살대가 잠겨 있었어. 처음에는 어둠 속에서 손으로 벽을 밀어댔지만 그러다가 누가 날 찾, 찾아내길 기다렸어. 하지만 너무 꽁꽁 숨어서 그런지 아무도 찾지 못했어. 내가 소리 지를 때까지 시간이 얼마나 흘렀는지 모르겠어. 난 소리 지르고 또 소리를 질렀어. 하지만 아무도 내 소리를 듣지 못했어. 그래서 난 모두 집에 가버렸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었지. 목소리가 더 이상 나오지 않을 때까지 소리를 지르고 쇠살대 옆에서 지쳐 쓰러졌었어. 누가 오기만을 기다릴 수밖에 없었지. 잠을 자려고도 해봤지만 내 옆에 있는 진흙에서 지렁이들이 꿈틀대는 게 느껴졌어. 거미가 내 얼굴 위로 기어올라올 땐 귓속에서 들어가기 전에 손으로 때려서 떨어뜨렸어.
어디서 숨은 거야?
사람들이 날 찾았을 때 거기서 내가 얼마나, 얼마 동안이나 기다렸는지 아니? 열두 시간밖에 지나지 않았어. 난 며칠 동안은 당연히 지났다고 생각했었지만 말이야. 다른 애들은 그 일을 웃기다고 생각했어. 그 애들한테는 내가 사람들이 자고 있는 동안 숨바꼭질을 열한 시간 동안이나 한 것이, 한 것일 뿐이었으니까. 하지만 난 그 일로 어둡고 좁은 곳에서 갇혀있는 기분이 어떤지 알게 되었어. 움직일 수도 뭔가 볼 수도 없고 그 누구도 날 도와줄 수 없을 때의 기분을.
용사의 옷인데 지금. 나한테 머리가 있었다면 안전할 거라는 확신이 들 때까지 널 여기로 오게 하지 아, 말았어야 했는데.
괜찮아. 내가 모든 일에 있어서 최고가 되고 싶어한다는 거 기억하지? 내가 두려움을, 내가 내 두려움을 극복하려 하지 않는다면 그 두려움이 날 막아서게 될 거야. 상냥하게 대해준 점에 대한 보답이야.
뭐 뽀뽀했어? 우리한테 대체 뭘 원하는 거야? 어, 역이야. 역으로 내가 당함. <laughs> 역으로 내가 당했어. 왜 체인지 된 거지? 이게 뭐야? 날 놔줘! <laughs> 어, 여자 있났다.
맥스, 버티고 있어.
조용해라 꼬마야. 기어가는 눈의 신을 마주하게 될 때가 곧 올 거란다. 우리 모두를 위한 때가 올 거란 말이지. 그 여자를 포박해. 어?
야!
헐. 어? 어떡해?
다섯 살 때부터 유도를 배웠어, 이 나쁜 년아!
어.
한 발자국만 더 가까이 오면 이 여자의 목을 부러뜨릴 거야.
<laughs> 올. 네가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잘 모르고 있는 것 같구나, 꼬마야.
알게 뭐야! 도와줘, 맥스!
응, 알겠어. 손발이 묶여있는 게 아니었나? 멈춰! 나 여기에 묶는다면 여기서 벗어나는 게 좋겠어.
동감이야. 날 풀어줘, 빨리!
귀갱!
아까 거기서 아주 잘했어. 넌 왜 못했었니?
내가 말한 것처럼 난 내가 하는 모든 일에 있어서 최고가 되는 걸 좋아하거든. 맥스, 우리가 본 건
이제 끝났어, 릴리. 최대한 빨리 경찰에 알려줄 거야. 경찰이 모든 걸 조사하겠지?
딱해도 경찰이 뭔가 할 수 있지 않을까? 난 우리들이 어떻게 할 수 없는 뭔가를 봤다고 생각해. 우리가 봐선 안 될걸.
우리가 봤든지 못 봤든지 중요하진 않아. 그건 항상 거기에 있었잖아. 그렇지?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두려움에 지지 않는 거야.
네 말이 맞는 것 같아.
왜 남자가 여자인 척하냐, 비제이. 뭐라고? 넌 왜 굴튀김인 척하냐? 장난하나? 니값 하네. 네, 생방입니다. 음... 강당의 잠금해제? 강당? 강당? 아니요, 이 게임은 한국 게임이 아니에요. 저장. 강당은 어디야?
더빙걸의 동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더 재미있게 보는 방법! 아프리카티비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즐찾해보세요. 유튜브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구독해보세요.